우리 전체 장기에서 다 필요하겠지만요. 그 중에서 갑상선이 피엠 주스를 마시면은 덩실덩실 춤을 춘다고. 행복하니까. 내가 그렇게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신진대사가 되니까. 아침 일찍 나가서 밤 늦게까지 일을 했는데 겨우 한 달 백오십만 원 받아. 그러면 별로 기쁘지 않아. 근데 오후에 한 뭐 열한 시에 나가서 한 세 시에 퇴근하는데 이천만 원을 벌어. 그럼 여러분들 너무나 행복하겠죠. 사는 게 너무 즐거울 거야. 이와 마찬가지로 피엠 영양소들은 먹게 되면요, 스스로 엔티씨에 의해서 자기가 알아서 일을 해. 자기가 다 알아서 일을 하면은 주인이 얼마나 좋을까. 사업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어. 그러면 삶이 참 빛나고 행복할 거예요. 웃음이 떠나지 않을 거야. 사람들 만나면 호의적이고, 그죠? 피엠 영양소들이 그렇단 얘기예요. 들어오면 갑상선이 그렇게 일을 안 해도 자기들이 알아서 신진대사율을 높여주고 체온 올려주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근데 다른 영양소나 음식을 먹게 되면은 기껏 해봐야 사십 퍼센트 최대. 그러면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부족하니까 이 모든 책임을 갑상선이 져야 되는 거예요. 자기는 잘못한 게 없어. 주인이 그렇게 먹어가지고 자기가 그 모든 거 덤탱이를 다 써가지고 다 일 처리하니까 맨날 욕먹어. 그러니까 갑상선이 나중에는 나는 도저히 다음 생에 다른 사람 갑상선으로 태어나면 모를까? 너하고의 인연은 여기까지야. 해가지고 파산! 손 들고 네 멋대로 해. 난 몰라 쟨. 손 뗄 거야. 그러니까 갑상선 질환이 발생이 되는 거죠.